이번 분기 실적에서 기록적인 결과 정말 대박인 상황인데요. 그렇죠. Record-breaking result란 말이죠. 이번 분기 실적을 for this quarterly performance. 이번엔요, 새로운 시장에 굉장히 획기적인 아이디어예요. Groundbreaking, ground, 바닥을 breaking, 부숴버리는 획기적인 아이디어, 새로운 시장에 to a new market. 이어서 가봅니다. 영화를 보고 나왔는데 머리가 띵할 정도의 반전이었다면 대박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. A mind-blowing twist of the movie. 이번엔 콘서트에 갔는데 그 폭발적인 공연이 대박인 거예요. Explosive performance at the concert. 자, 마지막 가봅니다. 이번엔 프레젠테이션이 대박이었는데요. 정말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프레젠테이션인데 왜냐? 탄탄한 데이터로 뒷받침되었기 때문이죠. Compelling presentation. 탄탄한 데이터로 뒷받침되었다. Backed by solid data. I was blown away by a compelling presentation backed by solid data. 더 많은 연습을 꾸준하게 하고 싶으시다면 카카오톡 채널 유글리시 모닝샷을 친구 추가해주세요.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8시 50분 여러분의 모바일로 영어식 사고 트레이닝 영상을 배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